예, 안녕하십니까. 아, 다진 마늘 냉동고에 보관하시는 방법, 가정에서 아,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오늘 그래서 다진 마늘 구백 그램 있는데요. 지퍼락 백에 삼백 그램씩 나눠서 담았어요. 세 개의 봉지가 있는데 이렇게 봉지에서 공기를 최대한도로 빼고서 이렇게 지퍼락을 닫았죠. 이렇게 얇게 폈습니다. 그래서 삼백 그램씩 담은 거를 지퍼락을 최대한 공기를 빼고 이렇게 눌렀어요. 공기를 최대한 뺀 상태에서 얇게. 자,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칼 날이 아닌 칼 등으로 이렇게 라인을 잡아줄 거예요. 라인을 세 개를 칼 등으로 잡아줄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됐죠. 그래서 여기서 구십 도 돌려서 다시 칼등으로 라인을 세 개 잡았어요. 그래서 이 지퍼락 봉지 한 개당 이 다진 마늘 정사각형이 열여섯 개가 남았습니다. 지금 요거를 이렇게 칼등으로 라인을 잡아서 이제 냉동에 네 시간 반 동안 얼릴 겁니다. 자, 네 시간 반 지나서 냉동에서 꺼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이 칼등으로 넣었던 그 라인을 따라서 부, 부쉈, 아, 부러뜨려 줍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이 봉지 한 개에 얼린 정사각형 다진 마늘이 열여섯 개가 생기겠죠. 그래서 요걸 요 상태에서 냉동에 다시 넣어서 필요하실 때마다 필요한 양만큼만 뭐 구이를 하시든지 무침을 하시든지 뭐 김치를 하시든지 어, 필요하신 양만큼만 꺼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주 깔끔하겠죠? 필요할 때마다 다진 마늘 다진이라고 냄새 안 나도 되고요. 자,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깔끔합니다. 감사합니다.